반장 선거.
에, 저를 반장으로 뽑아주신다면 우리 반을 일 등 반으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반보다 공부도 청소도 제일 잘하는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아, 저를 반장으로 꼭 뽑아주십시오.
뭐하는겨?
모레 저희 반 반장을 뽑거든요. 그래서 연설 연습하는 거예요.
오, 그랴?
연우야, 반장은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을 위해서 봉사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음, 그럼. 어.
알았어요. 반장이 되면 공부 열심히 할게요.
어머, 공부는 미리미리 해야 하는 거야.
알았어요.
<laughs>
에, 제가 반장이 되면 친구들끼리 서로서로 돕고 행복한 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연우야, 아빠가 어렸을 때도 반장 선거가 있었단다. 그 시절 반장 선거 때문에 여러 일들이 있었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다. 그리고 새 학기가 시작됐으니 내일 반장 뽑는 선거를 하겠다. 그러니까 각자 반장이 되면 좋을 사람을 생각해 두었다가 내일 추천하도록 해라.
네!
내가 그동안 쭉 반장을 해왔으니까 이번에도 내가 반장으로 뽑히겠지. <laughs> 이번 반장 선거 때는 내가 꼭 뽑혀야지.
반장은 공부 잘하는 사람이 뽑혀야 하는데 공부는 내가 우리 반에서 일 등이잖여. 이번엔 누가 반장으로 뽑힐까?
글쎄, 덕배가 덩치가 제일로 크니까 덕배가 되면 멋질 것 같은데? 이번엔 덕배를 추천할게요.
뭐? 덕배를 추천한다고? 음, 난 소룡이가 계속 반장했으면 좋은데. 저기 소룡이가 반장을 해왔으니까 소룡이가 좋지 않을까?
소룡이 공부를 못하잖여. 맨날 말썽만 피우고. 아, 덕배야, 너 반장할 생각 없어? 난 널 추천할 생각인데 어때요?
음, 난 반장 관심 없으니까 하던 사람이 하도록 놔둬.
덕배 멋지다. 내일 반장 누가 될까?
얘들아!
어?
<laughs> 어? 우리 만득이네 가게에 갈래? 내가 살게.
만두 산다고? 웬일이요?
그냥.
그래?
<laughs>
그럼 얼른 가자.
많이들 먹어.
야, 아유, 진짜 맛있다.
꿀맛이다. <laughs>
모자라면 더 시켜도 돼.
정말?
이야, 대영이 너 멋지다.
<laughs>
대영이 넌 남자 중에 남자여. <laughs>
최고야.
그래?
너 아니면 누가 최고겠냐? 아, 너,
얘들아, 반장은 남자 중에 남자가 되어야 하겠지?
그렇지.
반장은 이렇게 친구들한테 만두를 마음껏 먹게 해주는 사람이 좋지?
맞아, 반장감은 대영이 너여. <laughs>
맞아.
너희들 내일 반장 선거 때 그거 잊어버리지 마라.
아, 알겠어.
어,
<laughs> 에? 어? 어, 자들이 만두 가게 웬일이야? 어?
<laughs> 어, 소룡아.
어, 소룡아, 야, 만두들 먹는 거야? 니들 만두값이 어디 있어서 묵은겨?
대영이가 사줬어.
뭐 대영이가?
어, 대영이는 남자 중에 남자잖여. <laughs>
반장 선거 때 대영이를 생각해봐야겠어.
음, 대영이가 반장 되려고 벌써 인심 썼구먼. 아이, 너희들 잘 들어. 반장은 말이야, 돈 갖고 친구들한테 인심 쓰는 사람보다는 말이야, 어. 나처럼 똘똘하고 닭싸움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겨, 알겠어?
근데 소룡이 네가 공부를 잘한다는 건 어째 안 맞는 말인 것 같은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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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말이야, 나 같은 사람이 반장이 돼야 한단 말이야. 그런가?
그런가?
대영이 저것이 벌써 인심 쓰는 걸 보니까 이번 선거는 왠지 불안한디. 아휴.
어?
어?
어? 아, 에휴.
순돌아.
순돌이는 공부만 하고 만화는 안 보는 줄 알았는데.
니들한테 할 말이 있어.
뭔디?
어, 내일 반장 선거 때 이번에도 소룡이가 반장이 되면 앞으로 괴롭단 말이여.
어.
소룡이는 말썽도 많이 피우고 맨날 주먹질이잖여.
그건 맞아.
그렇긴야.
말 안 들으면 겁이나 주고.
그래서 말인데 반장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뽑혀야 하는 거 아니여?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라면.
순돌이지.
맞아.
나를 반장으로 밀어주면 너희들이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줄게.
그래?
그래. 근데 대영이가 사준 만두는 어쩌지?
맞아. 대영이가 자기 뽑아달라고 만두 샀잖여.
아이, 뭐, 대영이가?
이거 고민되네.
나도.
어, 이, 얘들아, 어, 어쨌든 반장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돼야 해. 얘들아, 잘 가.
잘 가.
잘 가.
어, 어, 어? 공부만 하는 순돌이가 만화가게 웬일이여? 야!
어, 어, 어.
순돌이가 만화가게 웬일로 온겨?
어, 내일 반장 선거 때 자기를 밀어달라고.
뭐?
반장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그랬어.
그랬어?
아, 순돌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순돌이도 반장의 뜻이 있다는 거야.
순돌이까지 반장이 되려고 하는기여. 그래도 나 이소룡을 따라올 사람은 없지. 싸움도 잘하고 놀기도 잘하고. 내일 연설할 때 잘해야 하겠는디. 어, 에, 어머니, 지가 이번에 반장되면 뭐 사주실 거예요?
뭐? 또 반장이 된다고?
야, 어, 어?
에라이, 할 일이 없으면 걸레로 마루나 깨끗하게 닦어. 반장은 무슨 차라리 청소반장이 낫겠네. 아유, 정말.
그래도 지는 반장 올 거예요. 아, 아, 여기 있었구먼. 아, 목소리를 다듬으려면 달걀이 최고야. 아, 지를 반장으로 뽑아주시면 우리 반을 우리 학교 최고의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어이? 거기서 뭐 하는겨?
아, 아버지 댕겨오셨슈. 반장 선거 연습하고 있었슈. <laughs>
음, 잘한다. 반장 오면 뭐냐? 공부는 내동댕이 치고 싸돌아댕기기만 하면서. 으이.
어, 딴 집은 반장 됐다고 하면 식구들이 경사났다고 하는데 우리 집은 왜 이러는겨?
자, 그럼 지금부터 반장을 뽑는 선거를 시작하겠다.
얘들아, 만두를 기억해.
내가 한 말을 잊어버리진 않았겠지?
아, 누가 날 추천하려나?
후보 추천할 사람?
저요! 안대영이요!
어? 아, 만두가 고마워.
대영아, 우리 집 매상 올려줘서 고마워.
뭐야, 만두가 효과가 있는 거야?
저요!
어? 어?
윤순도를 추천합니다.
에이,
그려, 칠수는 생각이 깊은 애요.
뭐야, 은주네 가게에서 한 말이 효과를 본겨?
저요!
그래, 말해봐.
강덕배요.
아, 뭐야? 아유, 예불이나 끄럭이야!
소룡이 넌 맨날 쌈박질만 해서 반장 못 뽑아줘, 알겠어?
아, 뭐라고?
김진수를 추천합니다.
아, 전 오준철이야!
뭐야, 왜 나는 추천을 안 하는겨?
더 이상 추천할 사람이 없나? 그럼 후보들의 연설을 듣겠다.
안 되겠네. 나라도 나를 추천해야겠어. 네 선생님!
그래, 이소룡, 추천하고 싶은 사람 있냐?
저요, 이소룡!
아, 아, 아 그래, 자기가 자기를 추천할 수도 있지. <laughs> 소룡 이름 적어라.
선생님!
어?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야, 강덕배 이런 게 어딨어!
저는 반장이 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저보다 우리 반을 위해서 더 일을 잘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권하겠습니다.
아, 본인 생각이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덕배는 기권하는 걸로 하자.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후보가 된 사람들은 순서대로 나와서 연설을 해라.
제가 반장이 되면 우리 반 친구들한테 즐거운 일만 있게 하겠습니다. 만두를 잔뜩 사줄 수도 있고 만화가게로 데려가서 만화도 실컷 보여줄게요. <laughs>
대영아, 우리 반이 무슨 놀자판이냐?
우리 먹보러 하는겨?
아, 아, 아니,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학생은 공부를 잘해야 합니다. 절 반장으로 뽑아주면 죽으나 사나 공부만 하는 신나는 반이 되게 해서 일 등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야, 우리더러 공부벌레가 되란 말이야.
학생이 만두도 먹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니야?
닭 싸움도 하고 그래야 재밌지.
그 지겨운 공부 맨날 하라고.
아, 맨 마지막 후보 이소룡입니다. 지를 안 뽑아주면 음, 앞으로 달달 볶일 줄들 알아. 알겠어?
큰일 났다.
어, 반장 안 되면 끝까지 우리들을 괴롭힐 텐데.
제 성질 보통 아니야.
소룡이 안 찍어주면 나중에 탈이 날 거야.
자, 그럼 각자 마음에 드는 사람의 이름을 종이에 써서 내기 바란다. 투표 결과 이소룡이 반장이 됐다.
야, 야들아 고마워. 아이고. 짜잔! 아버지 어머니 기뻐하셔요. 반장 이소룡입니다요.
또 반장이라고 설치고 댕김서 쌈박질을 하려고 그래?
내가 반장하지 말라고 했지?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진짜 어찌 그래요? 나 아버지야요.
제가 반장이 된다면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으며 그 어떤 상황에서든지 먼저 움직이는 멋진 반장이 되겠습니다.
그때 반장이 되려고 왜 그렇게 야단을 떨었는지. 그 시절이 그립구나. <laughs>